비싼 영양제 끊고 10년 젊어지는 마트 회춘 푸드. 마트에서 찾는 회춘 푸드 3가지. 혹시 이것만 꾸준히 먹으면 나이 시계가 거꾸로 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? 회춘 시계 거꾸로 돌리는 비법. 매일 뭘 먹어야 기운이 솟고 관절이 튼튼해질까 고민이시죠? 비싸고 어려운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첫째, 콤부차입니다. 요즘 편의점에서도 흔하죠? 이게 그냥 탄산음료가 아니라 수십억 마리 유산균이 살아있는 천연 소화제예요. 배변 활동 시원해지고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쑥쑥 올라갑니다. 달콤한 탄산 대신 시원하게 한 잔 어떠세요? 둘째, 브로콜리예요. 10,000원짜리 영양제보다 이게 훨씬 낫습니다. 이 작은 꽃봉오리의 비타민C가 레몬의 2배. 특히 꾸준히 드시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싹 청소해줘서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줍니다. 살짝 데쳐서 초장에 찍어 드셔도 좋고 볶아 드시면 최고죠. 두뇌 영양제, 호두. 셋째, 호두입니다. 호두가 왜 뇌 모양인지 아시죠? 오메가3가 가득해서 치매 예방에 정말 좋고요. 불면증에도 도움을 줍니다. 하루에 딱 3알. 간식 대신 꼭 챙겨 드세요. 머리도 맑아지고 피로도 싹 풀릴 거예요. 자, 정리해볼까요? 콤부차, 브로콜리, 호두. 이 세 가지만 오늘 장바구니에 담으세요. 오늘부터 시작. 10년 더 젊게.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작은 습관이 가장 강력한 건강 비결입니다. 다음에 또 쉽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만나요. 안녕!